팔 코트 십일 번 게임 원신은 임건재, 이재혁, 원신은 임건재, 이재혁 팔 번 코트에 출전해주세요.
화이팅! 나도 못 풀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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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로 가자, 빨리 와.
안녕하십니까. 좋아, 화이팅! 좋아, 잘했어요. 자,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차분하게. 아웃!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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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차분하게. 예. 차분하게. 좋아. 좋았어. 아, 밀어붙여. 자, 하던 대로. 아야야야. 오케이, 차분하게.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열한, 아니 열한 시 십오 분인가라던데.
자, 호흡 길게.
근데 좀 더 일찍 할 것 같아요.
코트 주변에 게임 아니신 분들 이 층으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코트 주변에 게임 아니신 분들 전부 이 층으로 올라가 주세요.
준영이가 저기 잠을 못 잤다던데.
왜? 공부하느라고?
여덟 시까지 알바했다던데.
어디 있어?
몰라요. 준영이는 저랑 하기 전에 D, D조? D조 한 게임 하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 한번 들어가고.
자, 각 코트 심판분들 게임을 잠시만 멈추겠습니다. 자, 각 코트 심판분들 게임을 잠시만 멈추겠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자, 회장님.
자, 화이팅, 밀어붙여.
오늘 제십팔 회 유성구청장기 대회가 지금 열렸습니다. 오늘 정용래 구청장님이 못 오셨는데 정용래 구청장님을 대신해서 이상민 국회의원님께서 유성구청장 표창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잘하고 있어. 흰색, 흰색.
표창패 수여자 임지훈 회장, 원신클럽 임지훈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한다고?
이걸 지금 한다고?
표창패 유성구 배드민턴협회 원신클럽 회장 임지훈. 위 사람은 평소에 생활체육 진흥 및 육성을 위하여 창의적이고 헌신적으로 노력한 결과 유성구 체육 발전에 기여하고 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일 유성구청장 정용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음, 오셨네요.
큰일 났어요. 여기 우리 다음 상대예요.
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우리 다음 상대.
둘 다?
네, 둘 다. 첫 경기예요, 지금. 우리 조.
어때?
잘해요.
몇 대 몇이야? 이십 대 십구? 음.
저쪽이 스매싱 잘 때린 것 같고 여기가 코스 코스로 잘 넣어주는 거예요.
막상 들어가면 또 몰라요.
아, 긴장돼요, 지금.
전략 좀 짜줘요.
못 봤네, 지금?
아, 아, 네.
아무것도? <laughs> 여긴지 모르고.
오전, 오전 보고 전략 좀 짜주세요. <laughs>
이상민 국회의원님께서 전기그릴 두 개 추첨을 아까 해주셨거든요.
아, 근데 우리보다 잘 받고 그런 게 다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명단 발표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저기 넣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추첨을 하죠? 그냥 참가자 보고 다 하는 건가?
아니, 뭐, 뭐 나눠줄 걸 그때? 뭐 나눠줬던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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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시작할 때 나눠줬나? 아닌데? 뭔데?
<clears throat>
뭐야? 아니 왜 근데 저걸 왜 지금 해?
오씨, 뭐야? 그릴인가?
음.
개회식 했어요?
모르겠어. 저도 아홉 시에 와가지고.
아, 개식 할 때 그거 주는 거야?
아니 원래 폐회식 때 줬는데 작년 저번에 할 때는.
아, 여기서 말하면 여기서 정상 다치지.
아니 저 근데 저기 저기 찍고 있어. 저쪽 코트 찍고 있어.
뭐야?
<laughs>
하는 거예요.
아,
자꾸 움직여, 움직여.
어, 제일 빠르다 역시. 선물 받으러 갈 때는 역시 빨라야지. 아, 큰일 났네. 몸도 못 풀고. 난 그래도 땀이 나면 그나마 좀 괜찮아지는데.
언, 언제 어디서 해요?
여기서 이제 열한 시라고 돼 있는데, 아 여기서요. 열한 시라고 돼 있는데 십삼 번? 우리가?
예, 십삼 번.
십삼 번이라서 좀 이따, 어, 어, 세 개 나왔어.
십삼 번? 아, 세 개 나와, 세 개 나오네.
저 명신공고 저거 사는데 저건 또 언제 갈아태요?
어디?
이상으로 경품 추첨 마치겠습니다.
아, 저거?
네.
아.
경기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강현이 형님 가게잖아요.
음. 하. 아, 긴장해서 실수 많이 할 것 같아. <laughs> 예, 아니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있었는데 여기 한 1시간 정도 구경하고 있으니까 아, 막,
아, 긴장했어요?
백쪽은 힘 파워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여기는 막 그래도 백 치던데 이쪽은.
근데 아, 얼마 안 날라가요.
어. 근데 서브할 때 그래도 막 푸시 안 들어온다.
네. 이거 다음, 응? 응, 다음 주. 안 난다고요? 아니, 그 다음 주에 나랑 같이 있는 구목팀인데. 아. 그 사람 뭐 잘하고 아,
영재가 지금 힘이 좋아서 뒤에서 잘 때리는 거야.
따라가기 힘들겠네. 여기 안 난다. 여기 그냥 그러니까 여기
와, 잘했어!
아, 지금 친해?
찬스 만들어!
뭐 투심, 투심은 하는 거야?
예. 아까 대로랑 동준이는 한 더블 스코어 이상으로 이기던데.
아, 네.
<laughs> 어우씨. 직선으로 잘 치네. 아까 이십오 대 십일이었나? 어?
여기서 뛰어들고
아, 아니네. 아.
더, 더!
어우씨. 여기가 더 잘 치는 것 같아. 우리가 일단 처음은 플라이트랑 치긴 하는데. 어우씨, 뭐 뭐야, 전문 카메라까지 있어.
거기 어디 클럽이에요?
계산이라고 돼 있던데.
아,
뭐예요?
저기, 아, 아는, 아는 사람이 거기서 코치하고 있어가지고.
아,
계산은 그거 좀 됐을걸요? 거기,
그건 어디 지역이에요?
거기 학하 쪽인 것 같은데?
아, 학하.
학하 쪽이 맞나? 아무튼. 조금 좀 들어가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우리 연습, 연습 안 했는데 왜 긴장하지? <laughs> 연습이라도 했으면 몰라.
대표님 긴장하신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laughs>
지고 있어요?
뭐야, 몇 점이야?
아니, 이기고 있는데요?
어, 아니, 아니, 저, 코트 체인지, 코트 체인지.
지고 있어, 지고 있어, 지고 있어. 아.
잘하고 있어, 계속해.
하...
자, 침착하게.
아, 실수만 하지 말자.
아까, 아까 그, 그 우승, 어. 같은 그룹. 세 팀. 한 그룹에 네 팀? 세 팀. 세 팀이면 한 팀 올라가는 거지.
연습할 때보다
그치. 아니면 다 일 승 일 무 되면은 뭐
어? 제로랑 공주 난다.
어디 있어요?
저기 사 번이요. 사 번, 사 번.
아,
어제 하루 쳤다던데?
네, 그럴걸요.
계속 때려야지.
아, 나
아웃.
손목은 다 졌, 다 졌어요?
다 진 것 같던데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까 뭐, 어, 대로는 아까 막 이기는 것만 봤는데 졌나봐요. 어. 어.
아, 저기 하고 있네요.
저기도 어, 형님들 하고 계시네. 일 번 코트. 아, 십일 번. 아닌데, 저 뭐, 몇 번이야? 칠, 팔, 십일 번.
저기 십일 번.
맨 끝에.
저기, 저기. 부회장님하고.
어, 저, 어, 저 이기고 있는데?
그거는 안 보이네.
십사 대 십삼인가? 이십사 대 십삼인가?
완전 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십사 대 십사 아니야?
십사 대.
십사 대 사야?
어, 십사 대 사야.
아, 그래?
어.
사만 보여.
아, 왔어, 왔어. 패스 되게 잘 였는데?
오. 저쪽 팀이 스매시가 너무 좋습니다.
네, 준영이랑 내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준영이 어디 있을까?
화이팅! 아태 형님 화이팅!
<laughs> 아까 옷 갈아입고 나니까 안 보여?
네.
준영이. 용.
준영이 저기 치고 있어.
아, 그러네. 어, 아닌데?
아니, 준영이 얘랑, 얘랑 파- 파트너인데?
아니, 아니, 저보다 그, 네, D급 하나 더 나가요.
아니 C, C급인가 뭐 하나 더 나가.
아, 그래? 아, 그렇게 겹쳐서도 나갈 수 있어?
네. D 나가고, 그리고 저랑 바로 해요. 다음 경기.
아, 대로 씨랑 D급 나갔구나.
네. 대로 형이랑 바꾸는 거.
오이씨. 나 여기다 대놓고 그냥 마이크 <laughs> 얘기하고 있었네.
어차피 소리 시끄러워갖고 다 편집하겠죠, 뭐. D급? 준영이가 어떻게 하는지 봐야죠.
이제 시작했네, 저기는.
네?
이제 시작했어.
네, 이제 막 시작해요. 준영이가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어. 어휴, 그렇네. <laughs> 그러네.
큰일이네.
몸이 안 풀렸네.
왜냐면 컨디션이 안 좋아도.